한 문제에서 두 문제 나와요. 20문제 중에서. 어? 그러니까 사실 중요성이 굉장히 좀 떨어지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내년 1회차 시험을 목표로 해서 이거를 지금 막 이론 공부를 하고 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적절치 않아요. 그러니까 나오면 그냥 찍거나 틀린다 이런 작정을 하는 것이 오히려 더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고, 근데 나는 꼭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자세히 찍어놓은 강의는 여기 밴드에다가 올려놓을게요. 알았죠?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로 보시고 여기 발전 파트는 그리고 특별한 설명보다도 여긴 전체적인 그런 맥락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또 아무튼 어려움에 비해서는 나오는 문제가 상당히 적습니다. 그리고 우리 송전 배전이 우리한테 더 실무적이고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아무튼 이 발전 파트는 제가 따로 강의는 올려놓을게요. 밴드에다가. 그래서 그거 한번 참고해서 보시고 문제 중심으로 가시고, 그다음에 기기로 그다음에 문제풀이는 최종적으로 시간이 이제 여러분들 좀 복습하시고 보시고 나서 문제풀이는 우리 원 교재 있잖아요. 그 교재 문제풀이 중심으로 할 테니까 그거 일단은 발전 파트 전까지 한번 쭉 한번 보시고요. 그건 차후에 문제풀이는 하도록 할 테니까 좀 그 복습 중심으로 다시 한번 용어라든가 이런 거 익숙하시게 하시고, 그리고 제가 다음 시간에 또 기기도 교재 선물로 드릴게요, 여러분들. 네. 어차피 이제 이 교재를 중심으로 좀 만들었던 거라 아무튼 거의 내용은 같아요. 내용은 같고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이 책 이렇게 보니까 오히려 제 교재가 조금 더 많은 분량인 것 같아요. 이론적으로는. 그러니까 같이 비교하면서 또 보시면서 어차피 내용은 똑같으니까 한번 보시고 이 교재도 드리면서 어차피 이거 중심으로 지금 나가니까 저도 지금 이게 제 입장에서도 좀 편리하니까요. 다음 시간에 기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기. 그래서 아무튼 복습하고 말문제 같은 건 여기 계신 분들이, 선생님들이 다 푸셔야 돼요. 그리고 저는 이제 주로 조금 어려운 계산 문제 중심으로 전력공학도 꼭 그리고 풀어야 될 것들 이렇게 할 테니까 말문제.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가 이론 강의를 듣고 문제를 딱 봐서 답을 못 찾겠다. 그거 당연해요. 그거 실망할 필요 없어요. 이론 강의를 보고 문제를 보고 해설을 보고 또 밑에 해설을 보거나 앞에 참고해서 그 문제를 내가 이해했으면 된 거예요. 그리고 그걸 반복을 하는 거지. 예, 이론을 공부했는데 이거를 내가 바로 지금 푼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당연히 풀 수 있는 문제도 있겠죠. 근데 이제 저도 학생들 많이 가르치다 보면 오, 강의 열심히 듣고 했는데 제가 풀려니까 안 풀려져요. 너무나 당연합니다. 푸는 사람 없어요, 처음부터. 그 문제를 이해하시면 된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반복을 하시는 거지. 그렇게 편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자꾸 그 포기하고 싶은 유혹에 빠져요, 자꾸. 근데 그 포기만 안 하면 이건 되는 겁니다. 그게 중요해요. 저는 포기 안 하는 도록 여러분들을 안내해주는 역할, 이게 오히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되는데 안 될 거라고 미리 생각해. 자, 전기기기 이제 뭐 부드럽게 보십시오. 전기기기가 이제 총 보시면 단원이 직류기, 동기기, 변압기, 유도기, 정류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배우는데요. 우리 실생활에서 주로 쓰이는 게 바로 우리 전기 이제 기술인으로서 실제적으로 쓰는 것이 변압기, 유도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문제가 다섯 여섯 문제로 다 집중이 돼 있죠. 그리고 첫 단원 직류기는 두세 문제, 동기기 뭐 서너 문제, 정류기 한두 문제. 그러니까 정류기도 좀 어려운 거에 비해서는 문제 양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분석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내가 어디에 좀 집중해야 될 건가를 잘 보셔야 된다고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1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제는 두세 문제지만 1장이 왜 중요하냐면 직류기 때문에 동기기, 유도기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고 용어 여기가 싹 들어있어요. 용어. 그러니까 문제는 적지만 나머지를 알기 위해서 직류기를 사실은 잘 하셔야 돼요. 용어가 다 들어있어. 저기 처음 등장하는 용어들 발전기, 전동기 막 이런 원리들이 기본적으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상당히 집중하셔야 되고요. 이게 잘 돼 있으면 이런 것들이 이제 쉽게 들어가지는데 이게 안 돼 있으면 이제 멍멍해집니다, 이거. 그래서 문제수가 적다고 해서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라 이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시험에서 이게 많이 나오니까 이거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고. 그래서 1단원 제가 좀 천천히 나갈 거예요. 왜? 다른 거하고 연관돼 있고 용어와 개념을 잡는 데 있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 직류기부터 가봅니다. 중요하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직류기. 네. 자, 이제 직류기는 우리가 발전기하고 전동기를 배우게 됩니다. 발전기하고 전동기 배우게 돼요. 발전기는 우리 전에 한번 살펴봤지만 기계적인 에너지, 수차, 풍차, 응? 터빈 이런 걸 돌려가지고 이런 기계적인 에너지를 전기적인 에너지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발전기죠.
거꾸로 전동기는 그러면 전기적인 에너지를 기계적인 에너지로 바꾸는 겁니다. 전기를 투입해서 힘을 발생시키는 거니까. 응? 아, 전기가 들어가면 힘이 나와요, 거기서. 참 신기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응? 그리고 힘이 들어가면 그게 전기로 바뀌고. 근데 구조가 똑같아요. 발전기 구조와 전동기 구조가 동일합니다. 즉, 발전기를 거꾸로 전기를 공급하면 얘가 돌아요. 전동기가 되고. 또 전동기에다가 전기를 넣으면 얘가 발전이 돼. 얘가 또, 응? 와, 구조가 똑같다는 거 일단. 그리고 즉 이렇게 돼요. 저기 발전기 한번 볼까요? 발전기를 저렇게 돌려야죠, 쟤를. 응? 이 자석을 돌려야 됩니다. 수차, 풍차, 터빈 이런 걸 가지고 돌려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발전이 이루어져서 이 부하의 전력을 공급하죠. 자, 전동기는 뭐냐면 여기 이제 우리가 전기 꽂아가지고 놓으면 구조가 똑같아. 응? 그럼 이거 돌아가요, 이게. 응? 발전기하고 전동기 구조가 똑같다는 겁니다. 뭐 한다고 저렇게 또 막 전기의 흐름을 제가 표현하려고 또 저렇게 이거 만들려고 애썼습니다, 진짜. 아, 응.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눈에 띄게 하려고 그래도 그래야 뭔가 좀, 응? 근데 이거를 제가 칠판에 그려서 한다고 쳐봐요. 이거 딱 10분 그리는 동안 다 자고 있어요, 이게 딱. 응? 미리 이렇게 해놓고 가야죠. 응? 자, 그래서 저기 풍차 이용해서 발전기 이렇게 돌려가지고 여기 전원을 공급해주면 신기한 거죠. 참 얘가 저쪽 공급되면서 선풍기가 돌아가는 거죠. 응? 야, 이거 제가 만드느라고 진짜 심혈을 기울여. 왜냐면 특히 전기기기는 봐야 됩니다. 봐야지 이렇게 그려가지고 하기에는 참 이게 잘 안 들어와요. 근데 보면 이게 또 이해가 되니까 진짜 많은 시간 걸쳐서 이거 <laughs> 만들고, 아이고, 저 바람 나오는 것까지 흔들었네 또. 네, 참. 이 원리로 이렇게 동작하게 됩니다. 저 속에 있다는 얘기죠. 자, 우선 이 약속부터 하나 알고 가는데요. 이건 원래 전자기학에서 나오는데, 자, 여기에 전류를 우리가 흘려주게, 종이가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종이를 지금 여기 구멍을 뚫어가지고 여기 전선을 이렇게 사실 이렇게 나온 거죠. 종이를 뚫고 나오게 만들어 놓고 전류를 이렇게 흘려주게 되면 주변에 뭐가 생긴다고요? 자기장이 생겨요. 일단 그거. 그럴 때 그럼 여기 얘가 전류가 여기를 뚫고 나오는 것을 표현할 때 여기를 점을 찍어서 우리 도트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마치 이 나사에 여기 이 부분 위에서 쳐다보면 여기 점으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뾰족 나오는 모양이니까 그렇게 표현했다고 보고, 이번에는 전류가 얘를 뚫고 이렇게 들어갈 때, 전류가 뚫고 들어갈 때 그때의 표현을 크로스, 얘를 즉 나사 생각하면 되죠. 십자나사 이렇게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다 그래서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똑같이 전선이 여기 종이를 뚫고 들어갈 때 크로스면 전류가 뭐라고요? 얘로 통해서 속으로 들어가는 거. 저기 도트를 찍으면 전류가 뚫고 나오는 걸로 이렇게 일단 약속을 하자는 거예요. 이런 약속부터 하나씩 해 나갑니다. 그다음 전자기학이 원래 이거 하고 와야 되는데 지금 그러니까 다시 이걸 여기 하게 됩니다. 앙페르의 우리 오른나사 법칙이라고 그래서 앙페르 그러면 우리 전류의 단위가 뭐죠? 암페어잖아요. 그건 영어식 발음이고 원래 프랑스 사람 이름, 원래 프랑스 말로는 앙페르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똑같은 사람이에요. 앙페르하고 암페어하고. 근데 앙페르라는 사람이 이제 지금 전류가 여기 도트 찍힌 거 보니까 어떻게 돼요? 뚫고 나오고 있는 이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고 이제 우리는 받아들여야 되고, 그럴 때 주변에 자기장이 생기는 거를 다음과 같이 약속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있을 때 흐르는 방향으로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대고 그 전선을 이렇게 움켜쥐자는 거예요. 응? 흐르는 방향으로 엄지손가락을 하고 이 볼펜 이거 위로 올라간다고 그러면 볼펜 이렇게 쥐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 그러면 이 네 손가락의 방향이 자계의 방향이다. 그래서 여기 도트로 얘가 올라오게 되면 이 방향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저 뒤로 돌아서 이렇게 오는 방향으로 자계의 방향을 앙페르가 오른손을 이용해서 했다고 그래서 또 오른이란 말이 들어가고요. 또 나사를 가지고도 했다는 거죠. 우리 나사 이렇게 돌리면 올라가죠. 이게 나사. 응? 이렇게 돌리면. 그러니까 나사를 이용해서도 설명할 수 있고 오른손을 이용해서도 설명할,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하는 게 나아요. 그냥. 아무튼 그래서 <clears throat> 오른나사 법칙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 그냥 받아들여 주셔야 돼요. 자계가 생기는 방향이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저기 철심, 금속체 철에다가 이렇게 전선을 감은 거죠. 일종의 우리가 코일을 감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여기서 감아서 나와서 다시 앞에서 뒤로 가고, 이런 모양이죠. 이렇게 감은 거죠. 감아서 지금 뒤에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리고 전류를 이 방향으로 한번 흘려주게 되면 아, 이걸 기가 막히게 그렸어요, 제가. 이게 전류가 이렇게 쫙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봐야 이게 뭔가 느낌이 오니까. 그래서 이때 이거 전자석이 되는 거 아시죠? 우리 국민학교, 초등학교 때 이거 가지고 많이 놀았잖아요. 막 철가루도 묻혀보고. 그럼 어디가 N극, S극인가를 역시 앙페르가 오른손을 이용해서 지금 전류가 안쪽에서 저 뒤로 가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내 손가락을 전류 방향으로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오른손을 써가지고 이렇게 하고 얘를 움켜 딱 이렇게 주면 이 엄지손가락 방향이 N극이라는 거예요. N극. N극. 이렇게 전류가 내 손가락 이렇게 해서 엄지손가락을 딱 움켜주면 이쪽이 N극, S극. 그래서 이제 H는 원래는 자계라고 합니다. 자계의 세기. 자계의 세기라고 해서 자계의 세기. 그래서 일종의 여기에서 자기력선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기력선, 전기력선, 자기력선 할 때 자기력선이 나오고, 즉 여기에서 자계가 발생한다 이렇게 N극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가게 됩니다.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움켜줬을 때 엄지손가락 방향이 N극이고 N극에서 자계가 나온다. 자속이 나온다고도 합니다. 일단 자계. 그래서 H 용어 알아두세요. H는 자계의 세기입니다. 이 용어 꼭 아셔야 돼요. 용어를 모르면 앞으로 대화가 안 되고 앞으로 뒤에 계속 나오는 거니까 <clears throat> H, 자계의 세기. 그러니까 자기장의 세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계라고 하면 자기장, 자장이라고도 합니다. <clears throat> 자기장, 자장 또는 자계 같은 말로 쓰여요. 그래서 자기장의 세기 또는 자계의 세기. 우리는 자계의 세기라고 하겠습니다. 자계의 세기. 그러니까 자계가 저기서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죠. 이번에는 이렇게 전류를 흘렸네요. 반대로. 이 방향으로 흐르면 역시 오른손을 이용해서 전류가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오기 때문에 이렇게 얘를 움켜주게 되면 엄지손가락 방향이 이쪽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을 주게 되면 엄지손가락 방향, 그 방향이 N극이고 거기에서 자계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자력이라고 하는 용어로 들어가는데요. 저기 전자는 우리 전기를 흐르게 하는 그 전자가 아니고 <clears throat> 여기선 전기 자기의 힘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전자는 전기 자기. 그래서 electromagnetic force라고 하는 전기 자기의 힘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 전기를 발생하는 전자를 electron이라고 하죠. 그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여기서 전자력은 그 전자가 아니에요. 전기 자기의 힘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N극, S극 자석을 지금 여기 이쪽은 N극 있는 걸 지금 이렇게 그냥 자른 거예요. 이 자석 사이에다가 여기에서 발생하는 것을 아까 N극에서 S극으로 간다고 그랬죠? 자기가. 그리고 이걸 자속이라고도 합니다. 자속. 자속. 이건 원래 전자기학 시간에 자세히 배우는데 여기서는 그냥 어떤 자기력선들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거기에다가 이런 금속체, 도체를 놓고 전류를 여기다 이제 흘려준다는 얘기죠. 이렇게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 이 도체가 힘을 받는다는 거예요. 도체가 움직인다는 거지. 전류만 그냥 흘렸는데 자석 사이에다가 도체를 두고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 <clears throat> 얘가 힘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오 올라가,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힘을 받아서. 신기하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라고 그래서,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라고 그래서, 자, 왼손을 이용해서 잘 봅시다. 지금 왼손을 지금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엄지부터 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FBI, FBI. 이제 이런 용어 익숙해지셔야 돼요. F는 force, 힘입니다. 힘. F는 힘. 힘. I는 뭔지 아시죠? 전류. 전류. 그리고 B 용어 아셔야 돼요. 자속 밀도. 자속 밀도. 자속 밀도. 자, 1장은 그래서 이 용어와의 싸움입니다. 용어. 이 전기기기 용어 진짜 잘 아셔야 돼요. 자속 밀도. 전자기학에서 나오니까 이 용어는 꼭 아셔야 됩니다. B 자속 밀도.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이 자속이 있다고 그랬죠? 이 자기력선의 묶음, 이걸 자속이라고 하는데 그것이 얼마만큼 밀집되어져 있느냐, 밀도, 자속 밀도. 일단은 직관적으로 그냥 이해하십시오. 여기서 나오는 전기력선의 흐름, 그걸 우리가 자속이라고 하고 그거의 밀도, 자속 밀도. F는 힘, B는 자속 밀도, I는 전류. 그러니까 이 왼손을 이용해서 지금 전류가 이 방향으로 흘렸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이 방향으로 한 거예요. 이 방향으로. 지금 이 방향으로. 전류 방향. 그리고 N극에서 간다고 그랬죠? 자석, 자기장. 그러니까 N극에서 지금 가고 있는 거 이렇게 되면 힘은 어디로 받아요? 위로 받는다. 그러니까 얘가 위로 올라간다 이 얘기요. 전기를, 전류를 이렇게 흘려, 지금 이 방향이잖아요. 여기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N극에서 S극으로 요거 자속 밀도, 요거 F 힘을 위로 받는다. 그래서 얘가 도체가 위로 힘을 받는다. 그래서 플레밍의 이걸 왼손 법칙이라고 해서 <clears throat> 전류를 흘렸더니 힘을 받는다. 발전기일까요? 전동기일까요?
전동.
발동기? <laughs> 발전기일까요? 전동기일까요? 전류를 흘려줬더니 얘가 힘이 발생해.
전동.
전동기죠. 우리 전기를 꽂으면 걔가 모터가 돌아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clears throat> 아, 그래서 이 플레밍의 왼손 법칙은 <clears throat> 전동기에 적용하는 법칙입니다. 전류를 흘려줬더니 움직이네? 힘을 받네? 전동기에 적용되는 법칙. 그래서 이걸 외우셔야 돼요. 우발좌전, 우발좌전. 기능사 할 때도 이거 많이 외우셨지 않으세요? 그렇죠? 오른손은 발전기에 적용되는 법칙이고 왼손은 전동기에 적용하는 법칙이다. 이걸 우발좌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우발좌전. 자, 이번에는 자, 똑같은 상황이죠. N극에서 S극으로 지금 <clears throat> 놓인 이 자석 사이에다가 도체를 두고 이번에는 얘를 힘을 줬어요. 얘를 그냥 샥 올려갔어요. 제가 힘을 샥 줬더니 거기에 뭐가 흘러요? 전류가 흐르게 된다는 거죠. 아, 힘을 줬더니 전류가 발생하네? 발전기일까요? 전동기일까요? 발전기죠. 전류가 생겨버리니까. 원래 전류가 생겼다는 건 기전력이 발생했다라고 합니다. 회로이론 시간에 혹시 나왔나요? 기전력이라는 용어? 아직은 안 나왔나요? 일종의 기전력은 전기를 일으키는 힘이죠. 기전력, 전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선은 아무튼 힘을 줬더니 제가 전류가 흐르네? 발전의 원리가 된 거죠. 그래서 얘는 오른손을 써가지고 자, N극에서 S극으로, 아, 이것도 똑같습니다. 위에서부터 FBI예요. FBI. 위에서부터 FBI. 앞에도 아까도 FBI. F가 뭐라고요?
힘.
힘. B는 자속 밀도. 용어 꼭 아셔야 돼요. 전류. 그래서 지금 N극에서 S극이니까 오른손을 써가지고 지금 요거 그리고 힘을 어디로 줬어요? 위로 지금 준 거죠. 그럼 전류가 어디로 발생한다고요? 나오는 방향. 이 중지 방향으로 전류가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힘과 자속, 그다음에 전류의 방향을 알 수 있는 법칙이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자, 얘는 전동기, 발전기 뭐예요?
발전기.
발전기였죠. 전류가 발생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 역시 뭘로 생각하면 돼요? 우발 좌전, 우발 좌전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용어와의 싸움입니다. 기기. 용어 처음에 안 되면 이제 그때그때 용어 설명하기도 그렇고 용어 엄청나게 등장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직류기 천천히 나갈 테니까 이런 용어들을 계속 반복하셔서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발전기 역시 이걸 또 한번 그려봤어요. 이렇게 발전기를 한번 그려봤는데 방금 한 거고요. 자, 발전기는 기계적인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이렇게 돌리는 거죠. 여기 N극, S극 사이에 이렇게 생긴 도체를 두고 여기 뭐 풍차 같은 걸 이렇게 달아서 돌려야 됩니다. 얘를 그냥 놔두면 발전 안 돼요. 돌려야 돼. 그래서 여기 이쪽에서 이제 전류를 빼내야 되니까 얘가 돌아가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정류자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돌리면 저쪽에서는 N극, S극 이렇게 계속 바뀌니까 교류가 발생하지만 여기 정류자를 거치면서 여기로 나오는 선은 늘 플러스, 늘 마이너스 뭐 이런 식으로 이 어떤 정류자를 거쳐서 이렇게 나온, 이런 걸 우리가 직류 발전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제로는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건 교류가 만들어져요. 돌리면서. 근데 여기 정류자를 거치면서 비로소 직류가 만들어지는 거죠. 직류가. 이렇게 자석 사이에 두고 도체를 회전시켜야 돼. 그래야만 즉 이 기계적인 에너지가 전기적인 에너지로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자, 이 자석을 뭐라고 이제 이름을 붙이냐면, 자, 용어 엄청 중요하다고 그랬죠. 용어 1장은 다 용어입니다. 용어. 안 중요한 용어 없어요. 다 중요해요. 앞으로 계속 나오니까. 이걸 계자라고 합니다. 계자. 필드 마그넷. 그래서 계자. 필드 마그넷. 계자. 저런 자석을 계자라고 합니다. 계자. 계자.
그리고 그 속에서 돌리는 저 도체 이름을 전기자라고 해요. 전기자. 지금 안 보이나요? 전기자. 아무튼 전기자. 아마추어라고 하면 아마추어. 전기자. 얘가 전기자, 이 자석이 계자. 그 다음 아까 이 부분 정류하는 부분이라고 그랬죠? 직류로 바뀌는 쟤를 정류자라고 하죠. 정류자. 정류자. 그리고 그 정류자에 내가 회전을 하기 때문에 저 부분 브러쉬, 우리가 빗자루 할 때 이렇게 싹싹 쓸게 되잖아요. 그런 역할을 하면서 일종의 정류자가 회전하면서 저 브러쉬가 생기죠. 그래서 이 직류발전기 3요소는 이 정류자, 전기자, 아니 전기자죠. 얘가 계자. 그래서 이걸 정전계 이렇게라도 외우셔야 됩니다. 직류발전기의 3요소 그러면 정류자, 전기자, 계자. 그래서 정전계. 원래 전자기학의 단원 이름이기도 해요. 정전계. 이런 것들에 의해서. 그리고 실제로 지금 여기에서는 저 막대자석처럼 그렸지만 원칙적으로 전자석을 씁니다. 전자석. 지금 이건 영구자석, 응? 영구자석처럼 그렸지만 실제로 우리가 발전하는 것 대부분 이렇게 철심에다가 코일을 이렇게 감아가지고 전자석을 만들어가지고 그 속에 이제 저기 전기자에 해당되는, 즉 이게 계자예요. 그리고 이게 계자 철심, 이거는 감는다고 그래서 계자 권선 이렇게 얘기하죠. 계자 권선. 즉 일종의 전자석으로 계자를 만든다는 겁니다. 실제적으로는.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단순화시키면 이런 아까 우리 전자석 만드는 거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감은 걸 계자 권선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감은 선을 계자 권선이 이렇게 감아서 전류를 흘려주게 되면 아까 우리 오른손 플레인 암페어의 오른 나사에 의해서 여기서 이렇게 오죠. 지금 전류가 이 방향으로 얘가 또 뒤집어졌는데 이렇게 쓰고 이걸 그리스 문자죠. 얘를 파이라고 있습니다. 파이, 그리스 문자. 이걸 우리가 자속이라고 해요. 자속. 자속은 일종의 자기력선의 다발, 묶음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기력선의 다발이 자속이다 이렇게 보면, 여기에서니까 자계가 발생하고 그 자기력선의 일종의 하나의 어떤 묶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나오는 자속이 발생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속, 파이, 자속 이런 거 하나라도 놓치면 안 돼. 이거는 지금 전자기학하고도 그대로 관련 있는 용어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어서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저 교재도 가져올게요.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네.
네.
네.